어, 지난 울면 안돼 윈- 앨범 Winter's Tale 이후로 어, 일본에 가서 일본을 활동을 했었고요. 그리고 또 이제 한국에서 단독 콘서트를 하고 또다시 일본에서도 단독 콘서트를 하고 그 이후에 이번에 이제 컴플리트 앨범을 준비하기까지 개개인의 역량을 끌어올리기 위해 굉장히 최선을 다하면서 어, 알찬 시간을 보냈습니다. 네.
그렇죠.
어제 합성인 줄.
스케줄을 하, 끝나고 정말 저희 회사 직원분들도 많이 우시고
네. 추천 걸린 줄. 네.
예.
저희 어제 정말 크게 소리를
아, 진짜.
네.
질렀습니다.
저가 이렇게 뭐 그 복면을 쓰고 나가는 프로그램이랑 이제 드라마가 이렇게까지 많은 응원과 사랑을 받을 줄은 몰랐어요. 제가 뭐라고 그냥 저는 편하게 제 실력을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고, 그리고 형들한테 이제 좀 막내도 이 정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컸는데, 이렇게까지 많은 사랑을 주시니까 굉장히 저도 영광스럽고 뭐 하나 이제 한마디 할 때마다 조심스러워야 된다는 것도 배웠고 더욱 책임감이 생긴 것 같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이제 마음, 뭐야, 마음도 생긴 것 같습니다.
사 년 차인데요. 저희 첫 정규고요. 어, 열세 곡이 수록돼 있어요. 어, 앨범 이름은 컴플리트이고 저희가 이제 완성됐다는 뜻으로 컴플리트로 했고요.
네.
괜찮아요로 음악 방송에서 일 등을 한다면 이제 추첨을 통해서 팬분들 일곱 명을 선별해서 일곱 명과 스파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타이틀곡 괜찮아요는요, 그러니까 뭐 알앤비 발라드죠. 네, 어, 아까 프니엘이 마-, 말씀드렸던 대로 되게 힐링 송이에요. 어, 지금 일상에 많이 지친 분들을 위해서, 네, 만든 곡이고요. 어, 뭐 가사만 보시더라도 되게 진실성이 담긴 그런 되게 좋은 가사, 힘내, 힘내라는 가사가 담겨 있어서, 네, 어, 진짜 마음이 지치고 힘드신 분들이 들으시면 굉장히 힘이 나는 그런 곡인 것 같습니다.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